오늘은 성경 통독 마지막 날입니다. Reading Jesus 성경 통독 마지막 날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입니다. 그중 이 시간 함께 살펴볼 말씀은 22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계시록 22장 1절로 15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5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 노릇하리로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있으리라. 아멘.
1월 1일 창세기 1장부터 4장을 시작으로 오늘 마지막 계시록 22장까지 길고 긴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의 소리를 뒤로하고 함께 인내하며 눈과 귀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믿음의 수고를 감당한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칭찬하실 줄 믿으며 말씀으로 우리 영혼이 회복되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말씀을 향한 갈망이 우리 가운데 넘쳐서 성경을 읽고 듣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내셨는데 주목해서 볼 것은 그들이 위기 상황에 있었습니다. 교회는 이 땅에 주님 나라를 이루라고 부름받았지만 그들에게는 세상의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거짓 가르침을 따르거나 박해를 두려워하고 우상 숭배와 음행의 문제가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은 그들의 상황과 승리와 실패를 다 아시고 그들을 사명으로 일깨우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겠습니까? 무작정 힘을 내라, 정신 차려라 하시겠습니까? 계시록 4장 1절부터 22장 5절까지를 보시면 여러 가지 환상이 나오는데 이들이 말하는 결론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수호하고 교회의 원수들은 멸망한다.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어떠셨습니까? 난해하고 어렵고 때로 두려운 감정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하고 묵상해야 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교회, 그러니까 여기 모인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십니다. 또한 화와 재앙과 승리가 주님 손 안에 있고 특별히 마지막 때 적들을 멸하시고 교회는 눈부신 승리를 함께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교회들은 그리스도와 그분을 따르는 교회에 이김이 있음을 믿으며 오늘을 살아야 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주님 나라 확장에 힘을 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서 알아야 할 것은 이 요한계시록이 그때 성도들을 넘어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세상이 어떻습니까? 세상의 파도가 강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물질과 성공과 타인의 인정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가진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렵고 그 가운데 갈등이 있습니다. 그냥 타협하는 게 나아 보이기도 합니다.
때때로 저의 삶을 뒤돌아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목적이 있지 않고 사람의 칭찬이나 높아짐에 마음이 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그리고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계시록 말씀을 통해 특별히 마지막 최후 승리가 있음을 바라보며 믿음의 인내를 지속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1장을 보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있고 그 다음 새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떤 곳이겠습니까? 하나님 그들과 함께 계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과 애통이 전혀 없습니다. 21장 22절도 보시면 그곳에는 성전이 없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성전 되시기 때문입니다. 해와 달은 필요 없고 주님 영광이 그곳에 충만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5절까지도 이에 대한 묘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절 생명수 강이 흐릅니다. 죽음의 강이 아닙니다. 또한 3절 저주가 없습니다. 죄 때문에 받을 어떠한 형벌도 면제되며 5절 믿는 자들이 왕노릇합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계시의 말씀, 주님께서 교회를 통치하시고 완전한 복을 마침내 우리에게 허락하신다. 이것을 마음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분투를 하다 보면 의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정 살아계신가? 나와 교회를 향한 선한 뜻이 있으신가? 그러나 오늘 눈을 들어 보기 원합니다. 22장 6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며 속히 되어질 일들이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는 요한에게, 요한은 그때 교회들과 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사라질 것 같은 그 순간도 내가 다스리고 있다. 너희들에게 영원한 승리가 있으니 거기에 동참해라. 그런데 여기서 더욱 중요한 것은 주님과 함께한다는 것이 추상적이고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 통치에 참여함이 그렇다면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무엇을 우리가 행해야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영광을 함께 누리겠습니까? 오늘 본문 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우리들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세상의 거짓 메시지에 현혹되지는 않는지, 예수님 아니라 다른 것을 따라가느라 사명을 망각하지 않았는지 점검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내년 추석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10월 3일 개천절 금요일을 시작으로 10월 5일부터 8일까지 추석 연휴이고, 그리고 10월 9일 한글날, 그 다음 토요일까지 그야말로 황금 연휴입니다. 저는 올 추석에 내년 추석의 쉼과 평안을 생각하니 저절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때 가족과의 여행, 휴가를 생각하고 계획하며 주어진 일상을 열심히 살자 결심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셨듯이 우리에게는 추석 연휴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안식과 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눈물과 슬픔이 전혀 없고 치유가 있으며 우리가 왕노릇할 그곳, 그리고 그 상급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지금을 살아야 합니다. 14절 보시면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 하는데, 여기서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환난을 통과하는 그리스도인의 인내와 믿음을 말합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의 증인으로 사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 때 거룩한 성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친 세상 속에서 그리고 우리 내면의 믿음의 갈등 가운데 인내함으로 마침내 성전 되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귀한 성도 여러분, 이런 질문 생기지 않으십니까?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때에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요한복음 14장 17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지금 우리와 이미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 속에 하나님 거하십니다. 물론 주님 얼굴을 완전히 마주하는 것은 마지막 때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 그때가 되어야 하나님과 함께한다, 이것은 아니며 또한 그때 우리의 신분이 결정된다, 이것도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미 주님 다스림에 참여하고 있고 그것을 누리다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기억한다면 하나님을 인식하며 우리 어려움을 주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모든 것 아시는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시며 두루마기를 빨게 하십니다. 내가 너희 아픔을 알고 있다. 믿음의 수고를 감당하자. 우리가 오늘 하루 견디고 버티는 것은 이미 저와 여러분이 빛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맛보고 있는 은혜가 너무도 커서 그 안에 거하기 위해 힘쓰는 것이지, 지금은 하나님 없는 어둠을 헤매다가 우리 노력으로 마지막 순간에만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택하셨고 교회로 부르셨고 주님 주시는 힘으로 순종하다가 최후 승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올 한 해 Reading Jesus 성경 통독을 함께 했습니다. Reading Jesus, 예수님을 읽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읽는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성경의 모든 본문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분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말씀에 순종할 수 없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 대신 죽으시고 먼저 부활하셨다. 이 진리 안에 거할 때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훗날 완전한 영광을 맛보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것을 위해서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말씀을 읽고 듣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우리의 연약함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주님께 우리 영혼을 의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성경 통독이 정말 감사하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말씀과 접촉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수님께 영혼을 맡긴다는 것은 주님 처방에 따르는 것입니다. 환자가 의사 말을 듣는 것처럼 우리들 예수님 읽음으로 그분을 만났다면 그분께 순종해야 합니다. 계시록 1장 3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 정윤 공동체가 올 한 해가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읽고 듣기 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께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는 주님 주시는 완전한 승리가 예비되어 있기에 오늘 우리 인내와 수고는 헛되고 헛된 것이 아니라 값지고 값된 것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